<laughs> 기뻐하라고. 좋은 침대를 찾았으니까. 인간의 몸속에 생체 전기가 흐른다는 거 알고 있어? 내가 살짝 만져줄 테니까 재밌게 즐겨. <laughs> 야, 조금은 즐거운 표정 지어. 뭐 무리일려나? 이 침대는 영 불편해 보이니까 말이야.
よくも清家を。
<laughs>
リーダー、指示を。
치, 시시하구만. 정말 시시해. 그런 장난감으로는 나한텐 닿지 않아.
リーダー、清家となるが。
アクセラレーター、それは学園都市最強の能力者。その能力はベクトル操作。世の中に存在するあらゆる力の向きを自在に操る。
あいつを二人で何とかするしかないんだよ、リーダー。
이런, 망가진 건가? 그 녀석. 느리잖아. 이젠 남은 건 너뿐인데. 아무리 나라고 해서 저항하지 않는 꼬마를 괴롭히는 취미는 없거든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? 에바, 살려달라던가 저항하던가 뭐라도 좀 해보라고. <laughs>